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현재 분양 중인 분양 관련 영상입니다. 상기 영상에서 보시는 평면도, 건축계획, 분양일정, 상세 이미지 등은 시공사의 사정에 따라 변경 및 취소될 수 있으므로 본 영상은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.
분양 일정은 특별 공급 일 순위 청약, 이 순위 청약, 당첨자 발표, 당첨자 계약 등 현재 분양 중에 있습니다. 상기 영상에서 보시는 평면도, 건축계획, 분양일정, 상세 이미지 등은 시공사의 사정에 따라 변경 및 취소될 수 있으므로 본 영상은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영상을 보시려면 구독하기 무료입니다. 구독하기 누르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면 관심도 높은 지역의 새로운 분양 관련 영상을 바로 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